오늘 할 게임은 The Gap. 외로운 길모퉁이에 있는 유령처럼 버려진 집에서 벌어지는 짧은 1인칭 공포 체험입니다. 어떤 힘에 이끌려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누군가 그 안에 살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. 라고 합니다. 어우씨, 뭐야, 빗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들려? 자, 주인공이 차를 몰고 왔는데 너 주차 이따위로 할래 진짜? 환장하겠다. 야야야야야, 여기에 주차하면 되잖아. 왜 굳이 여기다 냅두는 거야 진짜. 심지어 1차선인데 막아버렸어. 좌측으로 드래그해서 이거 문 내가 직접 열어야 돼. 미치겠다 이씨. <laughs> 여기가 내 집이야? 버려진 집인가? 관리가 1도 안 돼서. 아니, 야, 내가 문 열게, 문 열게, 문 열게. 안에 주차장 있잖아 이 새끼야. 주차장 있잖아. 이거 차고잖아. 주차를 하라고. 아, 내가 직접 차 운전해서 주차시키면 되나? 잠깐만. 너무, 너무 어둡잖아. 아니, 이 게임 적용하기가 안 돼. 어? 뭐야? 야, 이 새끼야. 아니. 나 씨. 와, 레전드. 앞으로 설정은 안 만지겠습니다. 이 게임에서. 안 되겠어. 아니, 진짜 여기 앞에 주차장 있잖아. 주차를 하라고. <laughs> 아, 진짜 속 터지네. 개민폐 아니냐, 주인공? 자, 뭐가 있어? 나와. 나 지금 안 무서워. 굉장히 화가 난 상태에 오히려 주차 그따구로 해가지고. 뭐야, 이거 조명이야? 나와, 나와, 나와. 빛이 들어오네, 그래도. 빛이 들어오고 많이 좀 폐허가 됐어요. 집이 굉장히 지저분해요. 야, 나 근데 몸이 좀 다부진데? 그림자로 봐도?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. 야, 나 손가락 봐봐. 개굴는데? 목 두께 보소? 귀신 나와도 다 뚜까 팰 듯, 이거? 물리적 테마 가능할 것 같아. 나와. 2층에 뭔가가 있어. 소리가 나는데, 너, 나 감당 가능하냐? 아니, 나 피지컬 개 좋은데, 진짜? 오, 여기 문 열린다. 근데 생각보다 집이 좀 깨끗하기도 하고, 정리만 잘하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조명 바꾸자. LED 조명으로 바꾸자. 너무 어둡다. 아, 왜 돌아가지? 어허, 뭐 다 둘러봤는데? 뭐 없는데? 일단 지금은? 집에 갈까? 아니면 뭐 뒤에 차고? 한 바퀴 돌아보자. 뭐 상호작용 되는 것도 없어. 근데 너무 어둡다, 게임이. 밝기 조절이 안 돼, 이 게임. 하는 순간 그 메인 화면으로 나가죠. 뭐 이딴 게 다 있어. 여러분 약간 짱구집 같지 않아? <laughs> 뭐야 이거는? 뒤에 이거, 야, 이거 뭐냐? 이거 무덤 아니지? 아니, 무슨 뒷마당에 이런 게 있어. 이거 아니 아무리 봐도 무덤처럼 생겼는데? 뭐 하는 집이야?
어? 요리 보고 저리 봐도, 어? 눈알을 뒤집어 봐도 무덤처럼 생겼는데? 아니, 그래서 나 뭐 해야 됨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혹시 걸어가는 거야? 저 집이 아니었어? 저 집이 우리 집이 아니었어? <laughs> 아, 남의 집 들어간 거였나? <laughs> 아, 갈 수 있습니다, 여기에? 아, 나 진짜 남의 집 들어간 건가? <laughs> 아, 여기도 문이 있었구나. 아, 맞다. 여기 문이 있는데 안 열렸지. 여기 열쇠를 찾아야 되나 봐. 근데 여기 내 집 아니었어? 어? 내 집에서 열쇠를 찾아. 분명 아까 처음 들어왔을 때는 야, 어딨어? 하면서 당당하게 들어왔는데 왜 두 번째 들어오니까 무섭냐? 어? 어! 어, 씨! 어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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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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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아이씨, 공포게임이긴 공포게임이다. 하지 마라. 하지 말라고 했다. 불 왜 껐냐? 끄지 마라. 하지 마라. 진짜 울고 싶다. 아, 뭐야. 문 여는 소리 났는데 끼익 하면서 뭐야. 아, 진짜 2층 다시 올라가기 싫은데. 오, 깜짝아. 아, 발자국 소리 뒤. <laughs> 잠깐만, 나 오른쪽 다리에 뭘 가지고 있는 거야? 그림자에 보면은? 너 뭐 경찰이야? 권총이라도 가지고 있냐? 뭐야? 내가 말이 없어져도 좀 이해 좀 해줘봐. <laughs> 지금 조금 좀 심상치가 않아. 어! 안녕히 계세요. 남의 집에 들어와 버렸어요. 집에 갈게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내가 남의 집에 들어왔어. 우리 집 아니야? 아이씨, 미친놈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야? 아, 어디야? 여기지? 여기지? 아, 진짜 저 대신 가주실 분 계시나요? 아, 저 내가 헛것으로 보이는 게 아니지. 그림 시꺼매가지고 그림자 아니지? 그림자가 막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아니지? 아, 씨. 더럽게 가기 싫네. 야, 너 뭐야? 뭘 하고 있었던 거야, 여 위에서? 아, 여기 원래 불이 왜 꺼졌지? 왜 꺼졌죠? 여기 조명, 복도 조명. 아, 씨, 개 놀랐네, 이씨. 아이씨. 아이, 미친년. 아.
아이씨, 예상 못했다. 아, 좀 친다 너. 제법이네. 내가 갑자기 안 움직이잖아? 진짜 심장 터져가지고 죽은 줄 알아. 119 불러줘야 돼, 여러분. 알았지? 와, 진짜 심장 튀어나올 뻔했어 방금. 아, 근데 내가 진짜 공포게임을 좋아하긴 하나봐. 이런 거 진짜 딱 끝나고 나잖아? 약간 희열 같은 걸 느낀다니까 진짜? 변태인가? 어? 아닌가? 아, 이 근처에 문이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? 거실에 있었나? 어이, 이 씨부레 거 뭐였어 방금? 아니지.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 여기 뭐 부시럭거리지 않았어? 아닌가? 아닌가? 아니, 뭔 소리야? 어? 여기서 소리가 들렸는데? 깔끔해요? 이 집 사실래요? 하는 순간 나 대신 이 게임 해야 돼. <laughs> 내가 분명 TV를 껐는데? 아, 야, 너 내가 가까이 가면 또 툭 튀어나올 거지? 미친놈아. 아, 퇴로를 확보해. 뭔가 나오자마자 바로 저쪽으로 도망가는 거야. 아, 왜 안 꺼지냐? 왜 안 꺼지냐? 어, 엄마야, 잠깐, 여기 어디야? 빨리, 빨리, 빨리 꺼져, 씨발. 어이씨. 와, 이 게임 연출 왜 이래? 야, 불 꺼졌어. <laughs> 왜 저 방만 불이 안 꺼졌지? 어서 오세요. 다들 어서 와. 다들 채팅 계속 쳐. 나 혼자 두지 마. <laughs> 나 혼자 두지 마. 채팅 계속 쳐. <laughs> 아, 채팅 안 치면은 나 게임 안 해. 어? 저거 손 아니에요? 저거 손이지. 저거 손이지. 저 닭발 아니잖아. 손이잖아. 저기? 저기 오른쪽에 뭐 불 켜라고? 아이씨. 으이, 깜짝 놀랐네. 이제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았어, 이씨. 돌았나, 이게. 아, 왜? 어? 얘 영화배우 닮지 않았냐? 그 엘렌 페이지였나? 야, 뭐 어떻게 하라고. 야, 아까 손가락질을 하던 애 어디 갔어? 야, 너 다시 짚어봐. 어디야? 아, 저기였어? 아이, 미친. 여기? 아이, 씨댕 문 열렸다. 여기 뭐가 있는데? 여기 지하실이지. 딱 봐도 지하실이다. 야, 여기 아니야. 손을 오른쪽으로 돌려봐. 이쪽 문을 향하게 해봐. 어? 아, 진짜. 아, 예쁘긴 하거든?
난 저런 주근깨가 있는 사람이 좀 매력적이긴 하더라. 아, 이거 100% 내려갈 때 뭔가 나올 삘이야. 아, 하지마. 나 눈 감고 있을게. 여러분들이 봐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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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안 나오고요. 뭐 없고요. 근들갑이 없고요. 야, 그만 좀 속삭여. 미치겠어. 여기 뭐야? 여기가 제일 밝아서 왔는데. 그 조명 좀 줘봐. 후레쉬 좀. 진짜 미치겠어. 아, 미친. 봐버렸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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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미친, 봐버렸다. 이쪽으로 괜히 왔다. 차라리 모르고 갈 때가 더 행복하다. 진짜 평소에는 길 더럽게 못 찾는데. 뭐하냐 너 거기서? 응, 안 놀라, 안 놀라. 오, 뭐야 씨발. 오, 아, 이 개자식 함정이었어. 와, 이 당했다. 함정이었어. 와. 시선을 저쪽으로 돌리고 바닥에 뭔가를 설치해놨어. 와. 어, 뭐야. 어느 정도 오, 얘 뭐야. 왜, 얘 뭐냐? 어? 얘는 귀신이 아닌데? 잠깐, 얘 나 아니야? 저거 보면은 오른쪽 다리에 뭐 권총집 같은 거 내가 달고 있었거든, 그림자에서? 딱 봐도 난데? 어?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난데? 열어봐. 어이씨, 야, 문 살살 열어. 어, 뭐야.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여. 일단 안 보여. 안 보이고, 안 보이니까 일로 가자. 아, 또 뭔데? 너 또 바닥 뚫릴 거지? 얘가 대놓고 놀래키지는 않는 것 같거든? 내가 봤을 때, 어이씨. 어이씨, 아이씨. 왜요, 왜요, 왜요? 아, 어이씨. 아, 이번에 나온다. 이번에 나온다. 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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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느낌이 왔다. 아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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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 Come on. Come on. Come on. 어? 안 와? 안 와? 아이씨, 마음에 준비하고 있을 때 오지, 진짜. 이거 가져가면 안 돼? 촛불 하나 가져가는 게 욕심이 아니잖아. 야, 손바닥에 다 뒤어도 되거든? 촌농 떨어져도 돼. 그러니까 가져가자. 아, 나 진짜, 나 무슨 VR 하는 것도 아니거든? 근데 진짜 코너 돌 때마다 목을 쭉 하면서 빼고 있어. 아, 여기 나 왔던 데 계속, 아이, 씨댕 한 바퀴 돌았잖아. 돌았나, 아이씨. 어, 이 미친. 아니, 뭔가 소리가 들렸는데? 아니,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. 어, 뭐, 어, 아, 아, 어, shit, shit, shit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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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 내가 여기 왔었나? 여러분, 내가 여기 왔었어요? 어때? 낯이 익어? 아이씨. 아이, 진짜 바퀴벌레인 줄, 씨. 아, 진짜 존나 큰 바퀴벌레인 줄 알았어. 아, 아이씨, 죽는다. 하지 마라, 진짜. 아, 나 진짜.
아, 나 미친, 미친, 뭔데, 뭔데, 뭔데. 아, 미친, 왜 갑자기 추격전인데? 아, 야, 야, 일로 가자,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아, 잠깐, 이 새끼 뭐 하는데? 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야, 야, 저렇게 천천히 오는 게 더 소름 돋는데? 야, 차라리 빨리 와, 그냥. 아, 뭔가 좀 굉장히 느긋한 추격전이다. 어이씨, 깜짝아. 아이씨, 왜 반대편으로 와, 이씨. 어? 여기야? 다시 돌아가? 나 다시 되돌아가는 것 같은데? 닫으면 어떻게 할 건데? 닫으면 어떻게 할 건데? 너 들어올 거야? 문 열고 들어올 거야? 아, 근데 야, 이거 약간 퇴로가 막힌 듯한 느낌인데? 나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기도 하고. 아이씨, 망했다. 조졌다. 아! 아이씨. 아, 아, 아이, 문 막았잖아. 아, 왜 그래? 아, 왜 그러는 거야? 진짜 이해가 안 가네, 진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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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왼손의 법칙. 자수법 성공. 어이씨, 깜짝아, 하지마, 이씨. 왜, 뭐야. 아, 빗소리야? 오, 오, 나왔어. 탈출을 했는데, 근데 내가 왔던 집이랑 도로 구조가 좀 바뀌지 않았나? 나 저기로 왔는데 왜 이 집으로 나왔냐? 왜 연결되어 있지, 바닥이? 뭐야, 뭐야, 뭐야. 두 집 살림이야? 뭐야. 아, 잠깐, 여기 가도 돼? 여기 들어가도 되나? 약간 엔딩 느낌이 나거든, 일단. 이 음악 소리에서부터. 으이, 깜짝 놀랐네, 씨, 진짜. 아, 왜 여기 서 있는 거야? 뭐 있어? 저 건물을 왜 봐? 들어가서 말 걸어보자, 한번. 야야, 잠깐만. 게임 이렇게 엔딩 맞지? 엔딩 내줘야 된다. 갑자기 2부 시작하면 진짜 뇌절이야. 어, 깜짝아, 씨. 결국 비가 그쳤네요. 아, 진짜 혼자서 뭐 여운에 빠져있어, 이씨. 딸 근데 누구 닮아서 그렇게 예쁠까? 내 와이프가 미인인가? 내 딸은 아빠 닮는다고 했는데 그러기엔 아빠 풍채가 너무 좋거든? 아빠는 여기에 와서는 안 됐어요. 아, 그래서 쫓아내려고 했던 건가? 하지만 와줘서 기뻐요. 아니, 뭐 어쩌라는 거야. 아, 끝났다. The Gap이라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엔딩이 났네요.